반갑습니다. 한 주간 욥기 묵상으로 매일을 열어갑시다. 욥기에 대한 젠슨의 문단 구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1장부터 2장까지 서두로서 하늘과 땅의 대화입니다. 3장부터 14장까지 대화 첫 번째 주기이고요. 15장부터 21장까지 대화 두 번째 주기입니다. 22장부터 27장까지 대화 세 번째 주기입니다. 28장부터 31장까지는 독백이고요. 32장부터 42장 6절까지는 하나님을 위한 음성, 하나님의 음성, 그리고 욥의 응답입니다. 42장 7절부터 끝까지 끝말로서 질서 그리고 유쾌한 자유에 대한 주제입니다. 3장부터 14장까지의 첫 번째 주기에서 3장은 욥의 처음 독백입니다. 태어났어야 했던가 태어나지 말았어야 했던가 라는 주제입니다. 이제 욥이 지난 일주일 동안 말문을 닫고 있다가 드디어 입을 엽니다. 욥은 자신의 생일을 저주하면서 울부짖었습니다. 자신이 태어나던 날이 차라리 사라져버렸더라면, 심지어 생일보다 더 앞서 임신해서 좋아하던 그 밤도 망해버렸더라면, 그리고 어둠, 사망의 그늘, 검은 구름, 어둠 등의 표현을 계속 사용하고 있습니다. 욥의 심정이 어떠했을지, 자신의 출생한 날에 흑암과 어둠에 사로잡혔더라면, 심지어 세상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신화적인 리워야단 같은 것을 언급합니다. 그날을 저주하였더라면 하면서 한탄하는 욥입니다. 그 밤에는 새벽 별들도 빛을 잃어서 날이 밝기를 기다려도 밝지를 않고 동트는 것도 볼 수 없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어머니의 태가 열리지 않아 내가 태어나지 않았어야 하는 건데, 그래야 이 고난을 겪지 않는 건데, 욥이 얼마나 고통스러워하는지 11절 이후에는 어찌하여 왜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어찌하여 내가 모태에서 죽지 않았던가? 어찌하여 어머니 배에서 나오는 그 순간에 숨이 끊어지지 않았던가? 어찌하여 나를 무릎으로 받았으며 어찌하여 어머니가 나를 품에 안고 젖을 물렸던가? 모태에서 죽었고 태어나자마자 곧 죽었더라면 더 좋았을 것이라 말합니다. 왜냐하면 죽었더라면 내가 편히 누워서 잠들어 쉬고 있을 텐데, 지금은 폐허가 된 성읍이지만 한때 그 성읍을 세우던 세상의 왕들과 고관들과 함께 잠들어 있을 텐데, 금과 은으로 집을 가득 채운 그 통치자들과 함께 잠들어 있을 텐데, 모태에서 죽었거나 태어나자마자 곧 죽었더라면 낙태된 핏덩이처럼 살아있지도 않을 텐데, 햇빛도 못 본 핏덩이처럼 되었을 텐데, 그곳은 악한 사람들도 더 이상 소란을 피우지 못하고 삶에 지친 사람들도 쉴 수 있는 곳인데, 그곳은 갇힌 사람들도 함께 평화를 누리고 노예를 부리는 감독관의 소리도 들리지 않는 곳인데, 그곳은 낮은 자와 높은 자의 구별이 없고 종까지도 주인에게서 자유를 얻는 곳인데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더 낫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마치 사회 찬미의 노랫말 같아 보입니다. 얼마나 욥 당시의 삶이 절망적이며 고통스러운지 짐작하게 합니다. 어찌하여 하나님은 고난당하는 사람들을 태어나게 하셔서 빛을 보게 하시고 이렇게 쓰디쓴 인생을 살아가는 자들에게 생명을 주시는가? 그런데 이런 사람들은 죽기를 기다려도 죽음이 찾아와 주지를 않는다. 그들은 보물을 찾기보다는 죽기를 더 바라다가 무덤이라도 찾으면 기뻐서 어쩔 줄을 모르는데 어찌하여 하나님은 길 잃은 사람을 붙잡아 놓으시고 사방으로 그 길을 막으시는가? 죽는 것이 더 나은데 죽고 싶어도 죽지 못하는 인생이라는 것이죠. 밥상 앞에서도 탄식이요 신음소리 그칠 날이 없다. 마침내 그렇게도 두려워하는 일이 밀어닥치고 그렇게도 무서워하던 일이 다가오고야 말았다. 내게는 평화도 없고 안정도 없고 안식마저 사라지고 두려움만 끝없이 밀려온다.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도 비슷한 탄식을 했었습니다. 내 생일이 저주를 받았다면, 나의 어머니가 나를 낳던 날이 복이 없었다면, 나의 아버지에게 소식을 전하여 이르기를 당신이 득남하였다 하여 아버지를 즐겁게 하던 자가 저주를 받았다면, 어찌하여 내가 태에서 나와서 고생과 슬픔을 보며 나의 날을 부끄러움으로 보내는고. 예레미야가 죽음을 사모했다면 욥은 여기에 더하여 죽음이 주는 평안에 대해서까지 말하고 있습니다. 욥은 그만큼 고통스럽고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혹시 우리 중에 죽는 것이 더 낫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힘들고 고통스러운 분이 계십니까? 그 고통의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는 다른 사람이 누가 어떻게 알겠습니까마는 그 고통이 감하여지고 그리고 그 고통을 잘 이겨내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